정의의 심마니. 오늘 능이 산행 왔습니다. 아, 이쪽은 조금 이른 감이 있는데 그래도 제 구강자리이기 때문에 왔습니다. 아, 막 식사를 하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능이 산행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어, 막 지금 아, 제 구강자리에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여러분, 여기가 여기 요, 이렇게 제 구강자리입니다. 한번 여러분 같이 산행해 보시죠. 그래도 온전한 아, 능이가 있어야 할 텐데 한번 보겠습니다. 우와, 우와, 대박입니다. 능이가 있어요. 능이 있습니다, 여기. 와, 능이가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와, 여러분, 여기 이렇게 무더기로 있습니다. 무더기로. 와, 역시 구강자리는 틀림이 없죠? 와, 여기 한 무더기, 여기 두 무더기, 여기 이렇게 세 무더기. 와, 저 위에도 보이는 것 같은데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. 계속해서 보겠습니다. 와, 눈이 참 좋습니다. 아, 세상에 세상에, 어찌 나를 기다리고 있었나. 어찌 나를 기다리고 있어. 와, 어, 와, 저기 저기 저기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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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 완전히 온전한 거, 제대로 된 거. 와, 이거 보십시오. 와, 이거야 뭐. 여기도 와, 제 구강자리 왔더니 능이가 이렇게 제대로 보여주십니다. 와, 한번 보겠습니다. 오랜만에 한번 손맛 한번 보겠습니다. 손맛, 손맛 어디 한번 볼게요. 와, 이거야말로 진짜 최상품입니다. 최상품. 와, 이야, 이거 뭔 요렇게 또 여기 여기 여기. 어, 와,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오, 와, 이야, 아, 두 꼭지. 또 여기 여기 또 하나.
어, 우와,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이야, 엄청나게 큽니다. 이거 보세요. 온전한 겁니다. 온전한 거. 이야, 와, 주변에 능이가 더 이, 있다는 겁니다. 한번 더 어, 이렇게 놓고, 어, 야, 이게 거치대를 사든가 해야 되는데, 와, 더 보겠습니다. 더 보겠어요. 네. 자, 그렇다면 여기 이쪽 능이도, 와, 참 나를 기다리고 있었어요. 온전한 것이 아주 온전합니다. 이게 아주 온전하죠? 와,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엄청납니다. 야, 이거 보세요. 와, 이야, 이거 봐요. 와, 여기도, 와, 이거 보세요. 이거 정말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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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여기도 우두, 예. 아이고, 아, 요거만 빼놓고 지금 A급입니다. 완전히 A급이에요. 여기도 이거 보세요. 와, 진짜 어찌 이런 일이. 여기는 한 무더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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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와, 이거 보세요. 그대로 살아있어요. 그대로. 그대로 살아있습니다. 오케이. 이것도. 와. 자, 요거, 요거, 이렇게. 와, 정말 제대로 살아있네요. 제대로. 제대로입니다. 제대로. 와, 이거 어쩌면 좋아요. 이거 어쩌면 좋아요. 이야, 여기서만 거의 일 킬로미터를 했네요. 여기서 일 킬로미터를 했어요. 일 킬로미터 이상을 한 것 같습니다. 아, 제 구강자리가 이렇게 되는데, 이야, 그렇다면 아, 역시 역시 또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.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아, 아이고 세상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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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와, 우두두, 아, 와, 우와, 정말 대단합니다. 대단해요. 어찌 이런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니. 여기서 나를 기다리고 있었어요. 와, 세상에 나를 기다리고 있었어요. 이야, 하, 우와, 진짜 좋죠? 아주 바싹 말랐습니다. 바싹 말랐어요. 하, 참, 와, 어찌 이렇게 좋은 게 나를 기다리고 있었어요? 어? 어찌 이런 게 나를 기다리고 있었을까요? 와, 진짜 대단합니다. 대단해요. 자, 아, 이제 아유, 능향 좋다. 하, 능향 정말 좋습니다. 야, 참. 아, 아, 하, 진짜 능향 이렇게 좋을 줄을. 야, 이건 A급, 완전히 초 A급 능입니다. 음, 그렇다면 요것을 이렇게, 와, 여기서 이렇게 여기 더 있다는 얘기인데 어디 한번 쭉 보겠습니다. 쭉 보겠습니다. 아, 진짜 제대로 된 능이.
와, 이야, 와, 진짜 어찌 이렇게 좋은 게. 저 위쪽으로, 위쪽으로 한 번 더. 어, 야, 아니, 어, 그, 그거만 있을 리가 없는데. 아, 아, 그렇다면, 아, 저 능이를 정리를 하고 다시 또 이동을 해서 아, 제 구강자리 다음 장소를 이동을 해 볼까요? 아, 네. 일단은 하, 이쪽은 일단은 더 이상 안 보입니다. 일단은 수습을 하고, 여러분, 수습을 하고, 아, 정말 정말, 와, 요것도 아, 초 A급입니다. 완전히 A급이에요. 와, 세상에 어찌 이렇게 좋고, 아, 와, 아, 아이고, 향이 그냥 하, 죽인다, 죽인다, 죽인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런 능이가 날 기다리고 있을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다시 또 어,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